류현진이 자유계약 선수 대박의 꿈에도 성큼 다가섰다. 미국 씨비에스 스포츠는 이공일구에 이공이공 엠엘비 유월 에프에이 랭킹을 칠 일 공개했다. 지난달 랭킹에 포함되지 못했던 류현진은 이번 유월 에프에이 랭킹에서 오 위를 차지했다. 일 위는 지난달에 이어 게릿 콜이 차지했다. 이 위 앤서니 렌던, 삼 위 제이디 마르티네스, 사 위 야스마니 그란달이 각각 차지했다. 씨비에스 스포츠는 류현진을 극찬하면서도 어깨 부상 등이 에프에이 대박 계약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 씨비에스 스포츠는 류현진은 최근 오십일 이닝 동안 딱 한 이닝에서만 실점을 허용했다며 이건 진짜다. 놀랄만한 일이라고 감탄했다. 이어 이 삼십이 세의 좌완 투수는 평균 자책점, 이닝당 출루 허용률, 삼진 볼넷 비율에서 리그 선두다. 그는 팔십 이닝에서 칠십일 개의 삼진을 잡는 동안 불과 다섯 개의 볼넷을 허용했다. 믿을 수 없다고 덧붙였다. 씨비에스 스포츠는 류현진의 기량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지만 잦은 부상 경력이 에프에이 대박 계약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씨비에스 스포츠는 류현진에게 딸린 의문점은 건강이라며 류현진은 이천십사 년 이후 한 시즌 최다 이닝이 백이십오 이닝에 그쳤다. 어깨 수술을 포함해 긴 부상 이력이 있다. 이는 그의 잠재적 수입에 삭감 요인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다만 시대가 변하면서 각 팀이 선발 투수의 경우 양보다는 질을 강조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는 점은 류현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봤다. 씨비에스 스포츠는 최근 야구 흐름이 불펜 중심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굳이 백팔십 이닝 이상을 던지는 선발 투수보다 백이십 이닝을 던져도 에이스처럼 던질 수 있는 투수를 선호할 수 있다고 짚었다.
이어 류현진의 활약은 환상적이고 지친 기색도 없다. 수술 이후에도 그의 어깨는 잘 버텨내고 있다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했다. 이어 양측은 연평균 천오백만 달러 정도로 삼 년 연장 계약을 할 수 있다며 하지만 류현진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다면 다른 팀이 빅오퍼로 상황을 바꿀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전체 에프에이 랭킹에서는 휴스턴 투수 게럿 콜이 일 위, 워싱턴 삼루수 랜던이 이 위에 올랐고 열 명의 명단 가운데 지난달 포함되지 않았던 선수는 류현진이 유일했습니다. 엠엘비 닷 컴은 육 일 컷사 코너를 통해 류현진의 한국 시절 동영상, 광고 영상 등을 게재하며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서도 사랑받는 스타가 되어가고 있다고 밝혔다. 커포는 어린 나이였던 류현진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신인왕과 엠브이피를 동시에 수상한 유일한 선수며 어린 시절부터 포스트 시즌서 관중들을 열광시켰다. 스물다섯 살이 되기 전 이미 슈퍼스타가 된 류현진은 놀라운 광고로 한국 대중문화계를 뒤흔들었다는 설명과 함께 류현진이 출연한 컵라면 광고와 케이비오 리그 활약상이 담긴 영상을 소개했다. 류현진의 미국 진출에 대한 서술도 있었다. 커포는 이후 류현진은 이천십이 년 다저스와 육 년 계약을 맺었지만 케이비오 리그만큼은 아니었다. 첫 두 시즌은 꽤 잘 던졌지만 부상으로 인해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은 재활 시즌이 됐다. 이천십칠 년 선발 로테이션에서 힘겨운 경쟁을 했던 류현진은 이천십팔 년 다시 부상을 당했다. 선수 경력이 끝났다고도 볼 수 있는 소식이었다고 했다. 하지만 류현진은 이천십팔 시즌 후반기부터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됐다. 한국인 최초로 이천십팔 년 월드시리즈의 선발 등판을 한 류현진은 이천십구 년 들어 메이저리그를 지배하기 시작했다. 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오로 다승과 평균 자책점 부문 일 위에 올라있다. 이번 시즌 류현진은 리그를 이끌어가고 있다. 이 추세대로라면 만장일치로 사이 영상 수상자가 될 것이라고 적은 커포는 어쩌면 이미 류현진은 한국에서처럼 위대함을 경기장 밖으로도 분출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여전히 그는 한국 광고에서 신적인 존재고 추켜세웠다. 매체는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다승 공동 일 위, 평균 자책점 일 위 등에 올랐다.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스물일곱 경기를 기준으로 본다면 만장일치로 사이 영상을 수상할 정도의 활약이라며 클레이튼 커쇼와 워커 뷸러 등이 있는 다저스 내에서는 물론 메이저리그 전체로도 최고의 투수라고 설명했다. 엠엘비 닷 컴은 류현진은 야구 외적으로도 슈퍼스타임을 강조했다. 매체는 류현진은 케이팝 스타인 방탄소년단과도 친구이고 티비 광고의 신과도 같다고 덧붙였다. 엠엘비 닷 컴은 류현진은 포브스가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명 인사 중 한 명이라며 엘에이를 비롯해 토론토, 애틀란타 등에서도 많은 팬들이 류현진에게 열띤 응원을 보낸다. 다저스가 바랬던 것보다는 오래 걸렸을지 모르지만 류현진은 미국에서도 한국에서처럼 슈퍼스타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다고 밝혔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류현진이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배경에는 정확한 제구를 바탕으로 한 예측 불가의 볼배합이 꼽히고 있다. 베테랑 포수 러셀 마틴의 안정감 한몫했다. 마틴은 메이저리그 경력 십사 년의 베테랑 포수다. 이천육 년 다저스에서 빅리그에 데뷔해 양키스, 피츠버그, 토론토를 거쳐 올 시즌을 앞두고 다시 다저스로 돌아왔다. 올 시즌 류현진은 마틴과 아홉 경기 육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함께 했다. 마틴과 나선 경기에서 류현진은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삼을 기록했다. 오스틴 반스, 로키 길과 비교하면 마틴과의 성적은 더욱 두드러진다. 최고의 투수와 노련한 포수가 만난 만큼 그 시너지 효과는 커질 수밖에 없다. 로버츠 감독은 마틴이 류현진의 전담 포수는 아니다. 그러나 출전 시간 등과 함께 둘의 호흡이 잘 맞는 것을 고려하니 자주 나가고 있다.
둘은 타자들과 공격적으로 싸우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둘의 호흡을 높게 평가했다. 류현진도 투수들을 편하게 해주는 포수다. 베테랑이어도 어린 선수의 의견을 많이 들어준다며 마틴이 가진 특별함을 이야기했다. 마틴에게도 류현진은 남다른 애정이 가는 투수다. 마틴은 류현진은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는 영리한 투수다. 제구가 좋고 어떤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를 잡을 수 있다라며 나 아닌 어떤 포수와 호흡을 맞춰도 좋은 피칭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서 마틴은 그는 나를 좋은 포수로 만들어준다. 정말 특별한 투수다라고 고마움을 전했다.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 다저스는 팔 일부터 십 일까지 샌프란시스코의 홈구장인 오라클 파크에서 삼 연전을 치른다. 다저스는 육 일 애리조나전에서 아쉽게 패하며 연승이 끊기기는 했으나 최근 좋은 투타 밸런스로 내셔널리그 전체 승률 일 위를 질주하고 있다. 이십오 승 삼십육 패의 저조한 성적으로 하위권에 처져 있는 샌프란시스코로서는 다소 성가신 시점에서 최대 라이벌을 만난다. 삼 년 전에 나설 선발 투수들은 확정됐다. 팔 일 첫 경기는 드루 포머란츠와 클레이튼 커쇼가 맞붙는다. 포머란츠는 올 시즌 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영팔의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 그러나 벤치는 여전히 신뢰를 보내고 있다. 커쇼는 시즌 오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영을 기록했다. 예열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달릴 시기다. 샌프란시스코의 강한 선수라 더 기대가 크다. 구 일은 제프 사마자, 리치 힐이라는 베테랑 선수들이 출격한다. 사마자는 시즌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일, 힐은 시즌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를 기록 중이다. 마지막 날인 십 일에는 빅매치가 준비되어 있다. 샌프란시스코는 에이스 메디슨 범가너가 출격한다. 그런데 다저스도 우완 에이스이자 직전 경기 역투를 펼친 워커 뷸러가 나선다. 로테이션상 류현진은 십일 일 엘에이 에인절스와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할 예정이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칠 일 다저스의 삼 년 전 선발 로테이션을 분석하면서 샌프란시스코는 올 시즌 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오를 기록 중인 류현진을 피한다고 안도했다.